자, 함께 3월 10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잠언서 4장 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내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네. 자, 샬롬, 샬롬. 네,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이제 3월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봄날과 또 3월은 참 희망이 있고 또 계획도 세우고 이러는데 자, 2024년 3월을 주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살아가기를 또 평안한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이제 3월 31일이 부활주일인데 우리가 40일 동안 주일을 제외한 40일 동안 부활절을 앞두고 우리의 몸과 또 마음을 정결하고 경건하게 하며 지내는 우리 기독교의 절기를 우리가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이날은 이 기간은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리고 왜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 하는지 그 가운데 우리가 말씀으로 묵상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살아가는 또 예수님을 묵상하는 기간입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하루에 3장씩 성경을 읽고 또 말씀도 이렇게 쓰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 안에서 예수를 만나고 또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은 또 잠언 4장 말씀인데요. 이 잠언의 말씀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또 그 외에 많은 시를 쓰는 사람들이 잠언서를 기록했습니다. 이 잠언은 잠자가 이렇게 찌른다 이런 뜻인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깨닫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귀한 말씀입니다. 이게 31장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장 읽으면 한 달을 읽는 거죠. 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오늘도 잠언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뭐죠? 그리하면 살리라. 예, 그리하면 살리라.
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우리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사는 것처럼 정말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야 하는데 오늘도 그 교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서 4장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읽도록 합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내가 선한 도리를 너희에게 전하노니 내 법을 떠나지 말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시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아버지가 내게 가르쳐 이르기를 내 말을 네 마음에 두라. 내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자, 오늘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또 우리에게 함께 내 말을 마음에 두라. 우리의 마음에 뭘 두라는 거예요? 말씀을 두라는 겁니다. 마음에 말씀을 두어야 된다는 거는 그 말씀을 마음속에 생각하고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말을 마음에 두라. 또 내 명령을 지키라. 그러니까 마음에 두면 지킬 수 있어요. 마음에 말씀이 없으면 지키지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 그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살리라. 이 땅에 수십억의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정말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명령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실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잊지 않고 살아갈 때 우리가 생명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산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이 주어진 것이 명령이에요. 아, 내가 이제 숨을 쉬고 우리가 젊고 죽을 때까지 그냥 살아야지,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살아가도록 명령하신 거예요. 자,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 말씀처럼 마음에 두고 그 명령을 지킨다. 이걸 잊지 말고 기억하기 바랍니다. 5절에서 9절까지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합니다. 5절에서 9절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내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오늘 특별히 기억할 것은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자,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곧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께서 지혜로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지혜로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또 지혜로 우리의 생명을 살게 하시는데 뭘 얻어야 돼요? 지혜를 얻고 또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명철을 얻으라. 자, 그래서 우리가 지혜를 버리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왜냐하면 왜 지혜를 버리지 말아야 돼요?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혜를 사랑해라. 사랑해라. 사랑하면 그가 너를 지켜주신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얻어야 될 것. 물론 돈도 좋고 건강도 좋고 다 좋지만 그것에 앞서서 우리가 지혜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그 지혜가 우리를 보호하고 또 우리를 지켜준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를 높여라. 높인다. 높여라. 그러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자, 여러분 높아지고 싶은 거는 다 사람의 마음이에요. 자, 그런데 누구를 먼저 높이냐면 하나님을 먼저 높여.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혜가 우리를 어떻게 해요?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너를 높이 들리라. 자, 어때요? 높이 들리고 싶으세요? 나라 높아지고 싶으세요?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리고 그를 품으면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지혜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으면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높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 말을, 그 말씀을 마음에 품으면 영화롭게 하리라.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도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이 지혜의 말씀, 지혜를 품을 때만 그게 가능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자, 20절에서 23절입니다. 20절에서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20절에서 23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내 귀를 기울이라.
จงใส่ใจ
그것을 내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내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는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자, 어떻게 더 잘 지혜를 얻고 명철을 얻을 것인가 방법을 가르쳐 주고 계세요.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라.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다 들어야 나는 거예요. 듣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을 알겠어요? 자, 우리 싹하고 왜 또 일주일 동안 힘들게 일하고 그렇게 바쁘게 지내다가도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큰 복입니다. 그래서 귀를 기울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의 눈도 그 말씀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그 눈으로 본 것을 마음속에 지키라는 거예요. 자, 우리의 눈, 그리고 우리의 귀, 우리의 마음이 다 하나님께로 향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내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마음속에 지켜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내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는. 자, 왜 그래요? 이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라는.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지키느냐에 따라서 생명의 길을 갈 수도 있고 죽음의 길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 어떤 것보다도 뭘 해야 돼요? 마음을 지키라. 어떻게 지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야 됩니다. 그 말씀이 내 마음 안에 있고 내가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눈이 그것을 항상 보고 그럴 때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내 마음을 지키면서 우리의 생명의 근원을 그렇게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24절에서 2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자, 24에서 27입니다. 구부러진 말을 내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내 입에서 멀리 하라. 내 눈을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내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자, 비뚤어진 말을 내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러니까 안 좋은 말을 입술에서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말씀을 지킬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킬 때 우리의 입도 비뚤어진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쁜 말. 그죠? 이런 말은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비뚤어진 말을 내 입에서 멀리 해라. 그리고 우리의 눈은 똑바로 보고 똑바로 보고 또 우리의 발도, 그죠? 우리의 발은 뭐예요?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죠? 마음하고 생각, 귀, 눈은 보고 움직이지 않지만 발은 어때요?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발로 걸어서 가면서 아, 이게 아니야. 이러면 어떻게 해요? 뒤돌아와야 되고 또 우리의 발이 가는 것이 정말 우리의 삶이 어떻게 가는 것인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어떻게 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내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우리의 삶이 이렇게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왼쪽으로 오른쪽, 아, 하나님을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 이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왼쪽 오른쪽 치우치지 말고 우리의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으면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것인가? 그것은 뭐예요? 지혜를 받고 또 명철을 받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또 우리의 삶을 악에서 떠나게 해야 되는데, 자, 잘 들어야 됩니다. 잘 듣고 또 우리의 눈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말씀을 간직할 때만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서가 귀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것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시는 거기 때문에 귀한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하면 살리라. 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또 한 주간도 그렇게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생명의 근원된 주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좌로나 우로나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우리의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함께 나를 드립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님께 나를
나를 드리라.
나의
나의 것이 아니 오직 나를
거룩한
드리오니 나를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지혜로 아름다운 생명의 근원된 삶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하나님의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우리가 생명 있는 귀한 삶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웻과 싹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믿음을 주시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 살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한국에서 힘들고 또 피곤하고 어려운 삶 살고 있지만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 태국과 베트남에 있는 사랑하는 자녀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 양육하시는 부모님에게도 건강과 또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아이들을 돌보는데 힘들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나라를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큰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을 높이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 주셔서 하나님 캄보디아를 하나님 구원해내는 귀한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정과 자녀들과 또 모든 일가 친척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 준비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귀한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캄보디아와 태국과 또 베트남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우리 스리랑카 장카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본릇과 이영희 자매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태국에 있는 지압과 또 쪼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주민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아 살아드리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준비하고 기도하는 모든 사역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협력하고 동역하는 귀한 형제 자매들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베트남에 있는 박희석 선교사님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배승용 하나님 대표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아름답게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 날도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또한 서정대학교의 런과 또 하비브와 또 귀한 형제들이 공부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한국에서 귀한 삶 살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올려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함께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찬양하도록 합니다.
사랑의
있는 곳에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시는 역사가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지혜와 명철을 얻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 위에와 그 가정과 일터 위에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 땅에 와 있는 모든 이주민들과 그들의 나라와 그들의 삶 위에 주님이 만드신 온 세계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서정대학교에 잠깐 갔다 오려고 하고요.